자, 오늘은 빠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어, 빠네는 처음인데 빵을 썰어야겠죠? 이렇게 빠네를 썰어준 다음에 속을 파줄게요. 어... 식혀서 해야 되나? 자기, 얘가 차가워서 안 파지는데 오븐에다가 굽고 파는 게 나을까요?
응, 응. 그건 난 모르겠는데.
칼로 팔까?
안 돼, 칼로 파지마 손 다쳐. 숟가락으로 파는 거야. 어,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안 돼, 칼로 하면 손 다쳐요, 자기. 오븐에다 살짝 해서 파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은데.
그럼 오븐에다가 할까?
음.
스파게티, 소금. 오늘은 두 가지 종류의 새우를 넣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블랙타이거 새우살. 작은 새우인데 뭔가 이렇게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어요. 이 새우도 듬뿍 넣어줄 생각입니다. 여기에 우유 넣어줄게요. 얘는 이렇게 짜면 항상 그래. 오, 새우 냄새 진짜 좋아. 그리고 우유 넣고 생크림도, 아, 생크림, 어, 맞다. 생크림도 넣고 끓여주세요. 여기에 페페노, 페페로치노를 줄 거예요. 부셔서. <laughs> 저번에 팁으로 댓글에서 봤는데 이게 매우니까 이렇게 부셔서 넣으면 맛있대요. 여기에 파마산 치즈, 파슬리, 자, 이제 면을 넣어주세요.
음, 맛있겠다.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이렇게 넣어주니까 더 맛있었어요, 저는. 일단 자, 여기 남은 데다가 전 집에 관자를 시킨 게 있어서 관자를 여기다 같이 익혀주세요. 자, 플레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버터를 살짝 하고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마늘을 살짝 해서 살짝 마늘빵 같이 만든 거고요. 시저 샐러드입니다. 저번에 한번 영상에서 올라갔던 거니까 따로 찍진 않았어요. 빠네 뚜껑, 그리고 관자, 치즈를 갈아줄 겁니다. 이게 맛도 그렇지만 이, 이뻐요. 파슬리로 마무리 끝! 완성됐습니다.
오, 대단하다 진짜. 이게 뭐지?
관자.
관자?
응.
음, 음, 좋아. 맛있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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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다, 여기.
나도 관자.
음,
음!
비주얼도 쩔고 맛도 있다.
어, 진짜 부드럽다 이거.
음, 음, 뭔가 부드럽게 했네. 음, 음, 음,
오, 손 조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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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oughs> 빵가루가
왜, 왜?
빵가루가 목에 걸렸어. <laughs> 음, 음,
음.
음.
음, 이거 빵 먹어봐요.
음.
음, 이거 빵.
어떤 빵? 이게 빵이야?
응.
음, 음, 음.
아니, 이거 하나씩 이렇게 찍어서 소스 찍어서 이렇게 작은 새우랑 같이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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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맛있죠?
음. 빵 맛있다, 이거.
음.
음.
바삭바삭.
음, 맛있다. 아니, 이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해도 바삭바삭해지는구나, 다시.
오븐에 구웠으니까.
음.
음.
음. 음, 소리 좋다.
뜯는 게 재밌어.
음, 찢는 게 재밌어. 빠라바람빰.
<laughs>
빠라바람.
있어봐.